279페이지에 편심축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벤터를 실행해 주시고요. 새로 만들기로 standard.ipt 확인하시고 작성 버튼 클릭합니다. 자, 저희는 도면을 보시면 지금 요쪽이 바로 편심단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 어떤 식으로 모델링 진행할 거냐면요. 이 편심된 단을 기점으로 우측에 해당하는 요 부분을 먼저 형상을 만들고요. 그 다음 편심된 단 만들고 이제 좌측에 나머지 요 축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측부터 진행하는 걸로 하고요. 자, 인벤터 들어오셔서 자, XY 평면에 새로운 스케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선 하나를 그려주면 되죠. 자, 그리고 이 선은 중심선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일치구속 조건으로요. 이 중심선의 중간점과 원점 붙여주시고, 자, 전체 길이에 해당하는 치수 넣으실 텐데, 현재는 저희 우측만 진행하기로 했기 때문에 144에서 49와 71을 빼면 24죠. 자, 그럼 24와 71을 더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4와 71을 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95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벤터 돌아오셔서 95 넣어서 먼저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차근차근 선으로 먼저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수직선이랑 수평선을 하나 그려놓고요. 먼저 치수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9mm죠. 자, 도면에 나와 있는 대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때 지름 치수 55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이어서 선 작성해 보겠습니다. 아래로 내려가는 단이네요. 자, 이렇게 하나 내려가고 또 내려가면 이제는 대각선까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만약에 내가 수직으로 그려야 한 선을 삐딱하게 그리셨으면 나중에 수직 구속 조건으로 선 자체 클릭하셔서 맞춰주실 수 있습니다. 자, 나머지도 일단 치수를 먼저 넣어보고 갈게요. 자, 이번에는 자, 치수 명령으로 요 선분과 중심선 클릭하셔서 자, 지름 치수 36 입력하시고요. 자, 거리값은 물론 우리가 계산하셔서 15를 넣으셔도 되지만은 일단 다른 쪽 더 정확한 치수를 부여하고 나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 선분과 요 선분이 아니고 요 점입니다. 점. 요 점과 중심선의 요쪽 지름 치수가 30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요쪽과 요 점과 중심선의 지름 치수가 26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죠? 자, 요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또 이어서 스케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 명령으로 또 한 번 내려가는 단을 하나 작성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나사의 틈새 만들어주시고, 자, 그 다음 thread 부분까지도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나머지 치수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우측에는 thread가 들어가는데 M15라고 되어 있죠. 그 얘기는 이 원통의 지름 자체가 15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여기 키홈 자리가 들어가는 부분에 지름 치수 18mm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나사의 틈새 부분은요. 여기 보시면 자, 지름 치수 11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거리값 조그맣게 나와 있죠. 자, 2mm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하나, 여기 지금 우측 단 같은 경우는 거리가 19라고 나와 있네요. 자, 요렇게 넣어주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저희 요 단에서부터 요 파이 18까지의 요 단이죠. 자, 여기까지의 거리가 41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요렇게 넣어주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자, 저희 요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9mm죠. 자, 저희가 지금 이제 요쪽의 길이만 저희가 정해주시면 되는데요. 요쪽 길이 같은 경우는요, 저희 아래쪽에 보시면 71이라는 치수 있습니다. 그죠? 자, 요 치수 넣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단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딱 71이라고 도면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넣어주시면 스케치 완전 구속시켜 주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회전 명령으로 넘어가서요. 형상 하나고, 자, 선도 하나기 때문에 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확인 버튼 눌러서 종료하도록 하고요. 자, 이제는 편심된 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반쪽에 해당하는 스케치만 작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다시 인벤터로 들어오셔서 자, XY 평면에 계속 스케치 하겠습니다. 자, 라인을 하나 또 그려주시는데 이번에는 요쪽에 중심선이 있으면 안 되고요. 살짝 위쪽에 있어야 하죠. 살짝 위쪽에 일단은 대략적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전체 길이에 해당하는 치수 부여하겠습니다. 25라고 명시되어 있죠. 편심된 단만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선은 중심선으로 바꿔주시고요. 자, 도면 보시면 지금 작성한 선이 바로 요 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선은요, 우리가 기존에 작업해놨던 요 원점 항목, 요 중심선과의 거리가 10mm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저희는 F7을 눌러서 보이는 원점 요거 확인 가능하시죠? 치수 부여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자, 이렇게 넣으시면 지름이 들어가죠. 자, 그럴 경우에는 치수 명령으로 요 선분을 누르시는 게 아니라 끝점을 눌러주시면은 간격 치수로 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10mm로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치수 한번 부여해 볼게요. 선 명령 그려서. 자, 선 명령으로 자, 약간 이제 수직선 하나 그려주시고 사선 하나 있고요. 그 다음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원통 있고 또 한 번 사선이 있네요. 자, 요런 식으로 그려서 여기 닫아주는 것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세팅 완료되시면 자, 여기 좌측과 우측은요, 대칭입니다. 그 얘기는 동일 구속 조건으로 요 길이랑 요 길이 같게 해주시고요. 자, 요 길이랑 요 길이도 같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치수 부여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름 치수부터 뽑아볼게요. 자, 요 선분과 요 중심선 간의 지름이요. 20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또 하나. 여기 아래쪽 끝점입니다. 대각선의 요 아래쪽 끝점에서부터의 중심선 간의 요 지름 치수가 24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요 끝점, 위쪽 끝점에서부터의 지름 치수가 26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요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선분에 대한 가로 길이 치수는요, 1mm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쪽도 1mm입니다. 근데 요렇게 선이 꺾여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요, 요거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수평 구속 조건으로요, 요 끝점과 요 끝점 딱 맞춰주시면 정확하게 구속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3D 모형 탭에 회전 명령 들어가셔가지고요. 자, 합집합으로 그냥 계속 두시면 되겠습니다. 프로파일 축 자동으로 선택된 거 확인되시죠? 자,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편심단까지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자, 그럼 저희 도면 보시면요. 지금 여기까지 작업하신 겁니다. 여기까지요. 자, 여기까지 작업하신 거고요. 그 다음 좌측에 단이 두 개 딱 더 있죠. 요 단만 추가로 스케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XY 평면에 스케치 들어가 주시고요. 라인을 하나 또 추가로 그리겠습니다. 라인을 일단 대략적으로 이렇게 뻗는 라인 그려주시고요. 요 선분은 이제 중심선 만들어 주시고 길이 입력해 볼게요. 자, 길이 같은 경우는 지금 가로 길이가 15와 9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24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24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F7을 눌렀을 때, 자, 이번에는 원점과요, 정확히 이렇게 일치돼야 됩니다. 그죠? 그 얘기는 수평 구속 조건으로 선의 끝점과 원점 눌러서 이 높이를 맞춰줄게요. 같은 라인에 있어야 하죠. 이번엔 편심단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려운 거 없죠? 선 명령으로요. 그냥 요렇게 단 두 개만 추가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닫아주는 것까지 진행해주세요. 자, 치수 딱 3개 넣으면 된다고 나와 있네요. 일단 지름 치수부터 뽑아볼게요. 자, 요 단의 지름 치수는 32라고 나와 있고요. 그다음 큰 쪽 단의 지름 치수요. 55라고 나와 있네요. 자, 요렇게 넣어주시고, 자, 단의 가로 길이는 어차피 전체 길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나만 넣어주셔도 완전 구속 되겠습니다. 15를 넣어주셔도 되고 9 넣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시고, 자, 회전 하시면은 자동으로 또 잡힐 겁니다. 자, 확인 버튼 눌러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기본 형태가 이제 다 작업이 완료됐고요. 자, 요거 되시면 저희 이제 어떤 작업이 남았냐면 일단 키홈 자리도 하나 파셔야 되고요. 그 다음 여기 thread 입히는 것까지 작업 진행해 주시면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진행하도록 할게요. 먼저 키홈 자리부터 작업하겠습니다. 요 나사의 틈새 부분에 바로 왼쪽 단에 키홈 자리가 들어가야 되므로 저희는 평면을 하나 만들어 주실 때 단 구분 잘 하셔야 합니다. 자, 평면 기능 중에 어떤 기능 쓸 거냐면 밑에서 세 번째에 있는 곡면에 접하고 평면의 평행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명령 클릭하신 다음, 자, 먼저 평면을 먼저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 자, 평면 같은 경우는 요 방향에 나란해야 되죠. 자, XZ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원통면 누르실 때는, 자, 이거 마우스 커서 중요한 이유가요. 평면이 미리 보기 될 때 위쪽에 생기는 경우가 있고 아래쪽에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마우스 커서가 최대한 아래쪽에 있으면 요 아래쪽을 기준으로 작업 평면이 생기는 거고, 위쪽으로 두시면 위쪽 기준으로 생기는 겁니다. 위쪽에 두시고 클릭해 주셔야지 정확한 방향의 평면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평면 만들어 주셨으면요. 요 평면을 이렇게 모서리에 갖고 가시면 빨갛게 인식되시죠? 클릭하시고 새 스케치 들어가겠습니다. 자, 키홈 자리는 보통 슬롯으로 그려주시면 되죠. 자, 직사각형 패널 확장하셔서 중심 대 중심 슬롯 클릭하시고 적당한 곳에 두 개의 점, 마치 선을 작성하듯이 수평선을 만들어주시고 마우스 옆쪽으로 빼시면 이렇게 슬롯 미리 보기 됩니다. 대략적인 곳에 클릭하시고요. 위치부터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F7을 눌렀을 때 나오는 요 원점, 이 원점과 슬롯의 중심은요, 항상 라인이 같게 위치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 슬롯이 정확히 가운데에 오겠죠. 자, 그 얘기는 수평 구속 조건으로 요 점과 슬롯의 중심점 눌러서 높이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저희 치수 부여할게요. 자, 14mm와 6mm를 넣으실 때는, 자, 요 첫 번째 호는 아무렇게나 선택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두 번째 호 선택하실 때는, 자, 지금 제 마우스 포인터가 꺽쇠 표시가 되어 있는데 요게 4분점에 갖고 가셨을 때 요렇게 포인터가 바뀔 겁니다. 그때 클릭해 주시면 전체 길이 뽑으실 수 있습니다. 14mm 넣어주시고요. 6mm 뽑으실 때는 두 개의 나란한 선분 클릭하셔서 간격 치수 개념으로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위치를 하나 더 뽑으셔야 되죠. 자, 도면 보시면 여기 3mm라는 치수 보이실 겁니다. 요 치수, 오른쪽 선을 기준으로 3mm만큼 떨어진 곳에 슬롯이 작성되어 있다는 얘긴데요. 자, 요거는 치수 명령으로 요 선분 클릭, 그 다음에 요 원의 4분점을 마찬가지로 마우스 포인터가 바뀌었을 때 클릭. 자, 그 다음 3mm 넣어주시면 스케치 완전 구속 될 겁니다. 자, 저희 3D 모형 탭에 돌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주는 거기 때문에 차집합 바꿔주시고요. 거리 같은 경우는요, 지금 4mm라고 나와 있죠. 자, 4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리 보기 정상적으로 되시면 확인 버튼 누를게요. 자, 다음과 같이 키움이 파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더 이상 요 작업 평면이 필요가 없다 하실 때는 삭제는 안 되고요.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서 가시성만 딱 꺼셔야 됩니다. 자, 요 작업 완료되시면 마지막으로 저희 thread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에 thread가 나져 있습니다. 수나사죠. 자, 요거 작업하실 때는 3D 모형 탭의 수정 패널에 있습니다. 요 모따기 옆에 보시면 thread라는 명령이 있고요. 원통에다 thread를 입히는, 나사 탭을 입히는 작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thread 클릭하시고요. 자, 위치, 면을 선택하실 때는 자, 요 면을 정확하게 클릭 해주시면 되고요. 전체 길이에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원통에 전체가 다 들어간다고 지금 미리 보기가 되실 겁니다. 자, 도면 보시면 요 선이 바로 thread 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 선이 전체에 다 나져 있기 때문에 전체 길이에 넣어주시는 게 맞고요. 자, 그 다음 사양 탭에 들어가셔서 유형 자체는 우리 구멍에서 암나사에서 탭 낼 때 항상 하듯이 그 ISO metric profile로 해주시고요. 자, 크기는 자동으로 15가 결정이 될 겁니다. 왜냐면 저희가 원통의 지름 사이즈를 파이 15로 해놨기 때문입니다. 자, 피치는 기본값 그대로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렇게 다 하셨으면 확인 버튼 눌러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예제에는 특별히 목각기나 목각이가 많이 들어가 있진 않고요. 요쪽에만, 요 지금 thread가 들어간 쪽에만 요 모서리 있죠. 여기에만 모따기 주시면 일단 요 모델링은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따기요. 요거 0.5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따기 명령 실행하시고, 자, 거리값 0.5 들어가셔서 모서리 클릭하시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미리 보기 정상적으로 완료되시면 확인 버튼 눌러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과 같이 편심축 모델링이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